대한민국 방산기술이 또 한 번 도약했다. KF-21 전투기와 연계된 무인 스텔스 전투기가 복합 편대 비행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미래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신적인 기술이 현실화되고 있다. 특히 이번 비행은 한국 공군의 차세대 전술체계인 유무인 복합편대 전략의 핵심 기술을 검증하는 중요한 실험이었다. 무인 전투기의 활용 가능성이 입증됨에 따라 한국군은 전투력 향상뿐만 아니라 전장 생존성 확보 측면에서도 획기적인 발전을 이루었다. 최근 국제정세는 그 어느 때보다 불안정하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 등으로 인해 전 세계 군사기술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무인기가 전투의 흐름을 바꾼 사례는 전 세계 방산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대한민국 역시 일찍부터 무인기의 전략적 중요성을 인식하고 차세대 전술체계로서 유무인 복합편대를 연구해왔다. 현재 한국이 개발 중인 무인 스텔스 전투기는 미국의 엑스 사십칠 비, 영국의 타라니스와 유사한 형상을 띠고 있다. 최근 국방부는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개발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공식 발표했으며 이를 뒷받침하듯 인터넷에는 실전 기체로 추정되는 사진들이 공개되었다. 이 무인기는 가오리 엑스투라는 이름으로 개발 중이며 길이 십이 미터, 날개폭 이십 미터의 대형 무인기로 설계되었다. 이미 일부 군사정보통에서는 가오리 엑스투가 비공개 시험 비행을 지속적으로 진행 중이며 주요 성능 테스트를 거의 완료한 상태라고 전하고 있다. 국방부는 KF-21 전투기의 양산형 기체가 등장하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무인기와의 복합 편대 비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를 위해 국방과학연구소, 에드, 방위사업청, 국내 방산업체들이 협력하여 무인 스텔스 전투기의 성능 개발을 가속화하고 있다. 특히 이번 무인기는 단순한 드론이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 전술 판단 능력을 갖춘 자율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개발되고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다. 킬웹, 킬웹, 작전 새로운 공중전 패러다임. 최근 국방부는 에이아이 기반의 유무인 전투체계와 함께 킬웹, 킬웹 작전을 도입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다. 이는 기존의 kill chain, kill chain 개념을 발전시켜 적의 핵미사일 발사 전에 사전 타격하는 고도화된 전술 개념이다. KF-이십일과 무인 전투기가 함께 편대를 이루는 유무인 복합 편대 전술은 킬웹 작전의 핵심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한국군은 한층 정밀하고 효과적인 타격 능력을 갖추게 될 전망이다. 스텔스 무인 전투기는 기존의 유인 전투기와는 차별화된 역할을 수행할 예정이다. 기본적인 임무로는 감시 및 정찰, 적 방공망 무력화, 공중 제압, 핵심 전력 호위 등이 포함된다. 특히 기존 전투기보다 작고 레이더 반사 면적 알씨에스 이 적기 때문에 적의 탐지를 회피하면서 중요한 전략 목표를 타격할 수 있다.
현재 가오리 엑스투는 내부 무장창을 갖춘 설계를 적용하고 있으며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 중이다. 이는 미국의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와 유사한 무장 운영 방식으로 무인기가 단순한 정찰용 드론을 넘어 실질적인 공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도록 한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가오리 엑스투 무인 전투기의 결합은 단순한 전력 보완이 아니라 전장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꿀 가능성이 크다. 유무인 복합편대는 조종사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면서도 강력한 공격력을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이다. 특히 에이아이 기반 네트워크 전투 체계를 통해 여러 대의 무인기가 케이에프 이십일과 협력하여 전술적 임무를 수행하는 방식이 도입될 예정이다. 이는 기존의 유인기 중심 전술을 뛰어넘어 무인기가 선제 타격을 하고 유인기가 후방에서 지휘하는 형태의 전술 운영이 가능해진다는 의미다. 한국 항공기술의 독립 국산 엔진 개발의 중요성. 현재 한국은 무인 전투기에 장착할 국산 엔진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국방과학연구소와 협력하여 가오리 엑스투에 탑재될 터보팬 엔진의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전투기의 핵심 요소인 엔진을 독자적으로 개발한다는 것은 단순한 기술적 성과를 넘어 국제적인 방산시장에서 자주국방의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결론 케이에프 이십일과 무인 전투기. 세계 군사력 판도를 바꾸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무인 스텔스 전투기의 복합편대 운용은 한국 공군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할 핵심 기술이 될 것이다. 유무인 복합 전술 체계는 단순한 전투기 개발이 아니라 전장 환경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 자리 잡고 있다. 현재 한국의 방위산업은 미국, 러시아, 중국과 같은 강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준까지 발전하고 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과 무인기의 조합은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차세대 전술 체계를 구축하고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케이에프 이십일과 가오리 엑스투가 선보일 차세대 항공전력의 미래가 기대된다. 이. 케이에프 이십일 이천이십육 년 본격 생산 돌입. 인니도 생산체인 참여 희망. 케이에이아이 파트너 대표의 말인도네시아 국영항공기업 디르간타라 인도네시아, 피티 더간타라 인도네시아 프티디, 가 한국과 공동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케이에프엑스아이에프엑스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을 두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생산에 돌입할 것이라고 밝혔다. 현재 피티디아이는 인도네시아 국방산업의 십 대 우선 과제 중 하나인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프로토타입 제작에 집중하고 있다. 기타 암페리아완, 기타 암페리아완, 피티디아이 대표이사는 십삼 일 현지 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산업부에서 현지 매체들과 만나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은 공학, 엔지니어링, 제조, manufacturing, 설계, 디자인 등 삼 단계 이엠디로 진행되며 현재 프로토타입 제작 단계에 있다. 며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생산 단계에 돌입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는 피티디아이의 현재 목표는 투자 대비 최대한의 이익을 확보하는 것이라면서 이를 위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현재의 전략적 방향이라고 강조했다. 현재 피티디아이는 한국 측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으며 한국에서 진행되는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시험 비행에도 참여하고 있다. 기타 피티디아이 대표이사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 양산 단계에 돌입하면 인도네시아도 생산 체인에 참여하길 희망하지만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프로토타입 개발부터 집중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비와 관련한 인도네시아 정부의 투자 상황에 대한 질문에 대해 기타 피티디아이 대표이사는 투자금 납부나 재정적 의사결정은 피티디아이의 소관이 아니다 라며 구체적인 답변을 피했다. 그는 피티디아이는 정부의 최종 결정을 지켜보며 이에 따를 것이라고 강조했다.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 사업은 이천십 년 인도네시아와 한국이 체결한 협약을 기반으로 진행되고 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납부 지연이 지속되면서 한국이 더 큰 비용을 부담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이에 따라 한국방위사업청 디에이피에이는 지난해 팔월에 인도네시아의 재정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당초 일조 육천억 원이었던 분담금을 육천억 원으로 조정하는 방안을 승인했다. 디에이피에이 관계자는 당시 양국 간 협력 관계와 재정적 보완 가능성을 고려해 조정을 결정했다 며 새로운 비용 분담 합의가 완료되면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에 따라 케이에프 이십일 주 개발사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이 더 큰 재정적 부담을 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지난해 일월 케이에이아이에 파견된 인니 기술진들의 케이에프 이십일 자료 유출 사건까지 발생하면서 이상기류가 흐른 바 있다. 한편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이 격화되면서 인도네시아 외에도 필리핀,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한국산 무기 도입 확대에 나서며 현지 방산시장을 장악한 중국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삼. 케이에이아이, 페루 이어 칠레 공략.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이 페루에 이어 칠레 시장도 본격적으로 공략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지난 십삼 일 현지 매체에 따르면 케이에이아이 대표단은 최근 칠레 국영항공사인 엔아에르, 엔아어를 방문해 협력 가능성을 논의했다.
방문단에는 주칠레 한국대사관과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케이오티알에이 직원, 그리고 주칠레 한국 국방무관이 포함되었다. 과거 케이에이아이는 자사 고등훈련기 티 오십 에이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을 칠레 국방부와 공군에 소개하며 수출을 타진한 바 있다. 케이에이아이가 남미 시장을 공략하는 것은 칠레가 처음이 아니다. 인근 페루가 이미 경공격기인 케이에이원을 도입해 운용 중이다. 또한 지난해에는 페루 국영항공 기업 세만, 에스이엠에이엔, 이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과 다목적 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이 부품을 페루 현지에서 공동 생산하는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했다. 케이에이아이는 페루 공군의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에이 오십을 패키지 형태로 수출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다. 당시 강구영 케이에이아이 사장은 페루를 생산기지로 거점화해 전투기 교체가 시급한 중남미 국가들을 공략할 것이라고 했다.